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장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아멘. 하나님을 찾지 않고 똥파리 대항을 찾아가는 사신에게 엘리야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너 지금 어디 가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없어가지고 그 문제 해결받기 위해 우상한테 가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신에게 돌아가서 너 주인에게 침상에서 못 일어나 죽을 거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아버지에게 찾아가지 않고 엉뚱한 곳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용하다 하는 삼각산 밑에 있는 권사님에게 점치러 가고 성경 부적도 받고 예수굿도 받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엉뚱한 곳에 가는 것입니다. 너 침상에서 못 일어나 망한다. 무슨 말씀입니까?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 아버지 앞에 두고 왜 자꾸 옆집 아저씨 찾아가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아버지를 찾아가야 됩니다. 아버지 그러면 아버지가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옆집 아저씨를 왜 찾아가는 것입니까? 아저씨는 사기치고 유괴하고 나쁜 짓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4절 말씀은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세상 아저씨 찾지 말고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빨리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제일 좋은 곳을 주시고 좋은 생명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버림받은 장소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볼 때는 절망의 장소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외치면서 하나님께 자기 영혼을 의탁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뭐 잘 풀리고 승승장구할 때뿐만 아니라 내가 버림받았다고 느낄 때, 내가 실패했다고 느낄 때 하나님께 맡기는 인생이 되어야져야 합니다. 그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제는 나 혼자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여 하나님과 함께 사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회복하여 주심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